여러분 안녕하세요. 소이입니다. 여러분 여기 위치가 좀 달라졌죠. 저는 지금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 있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어, 여행 유튜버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항상 한국에서만 호이소이를 촬영해야겠다라는 그런 편견에 갇혀 있었는데, 아, 그러면 안 되겠다. 어, 내가 외국에 있어도 어, 나의 토크토크는 계속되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말레이시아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요, 삼십 대가 되기 전에 깨달아서 정말 좋았던 것들이라는 내용이에요. 제가 이제 어엿한 서른두 살, 그러니까 한국 나이로는 서른두 살, 외국 나이로는 서른한 살이 되었는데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면요. 첫 번째, 어떤 회사나 직함에 집착하지 말 것이라는 건데요. 저는 진짜 이게 약간 한국에 약간 고질적인 문제가 있다면 너무 사람들이 이 name value에 대해서 너무 과도하게 중요히 생각을 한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 학교는 무조건 인서울로 가야 된다. 뭐 혹은 무조건 전문직 자격증을 따거나 아니면 대기업에 가야 된다. 공기업에 가야 된다. 공무원이 돼야 된다. 이런 좀 집착에 약간 사로잡혔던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언젠가 그걸 깨달았냐면, 제가 그 노, 노무사로 이제 근무를 하고, 아, 법인 생활 너무 안 맞으니까 잠깐 나와서 프리랜서로 일을 해야겠다라는 순간에 깨달았던 것 같아요. 제가 논술 강사를 했었거든요. 우리나라 강남의 어떤 최고의 교육 그 메카인 대치동에서 논술 강사를 했을 때 직장인의 월급보다 한 두세 배 더 많은 월급을 벌 수 있다는 걸 딱 깨닫고 나서부터는, 아, 회사의 네임밸류에만 내가 이렇게 너무 갇혀있으면 안 되겠구나. 결국에는 나의 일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거를 좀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진짜 과감하게 노무사도 그만두고 또 세계 여행을 갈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또 이십 대 진짜 대학생 분들이 있다면 어떤 남들이 선망하는 그런 뭐 대기업 이런 데를 가는 것보다도 내가 뭘 잘하는지, 나의 좀 주특기가 무엇인지, 나만이 보여줄 수 있는 게 무엇일지를 생각해보는 게 훨씬 훨씬 더 남는 게 많다라는 거를 좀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내가 잘하는 게 뭔지를 알아야 전쟁 같은 대한민국 삶 속에서 그나마 <laughs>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아무리 좋은 뭐 대학을 가고 아무리 좋은 회사를 가더라도 내가 능력이 없으면은 말짱 도루묵이더라고요. 두 번째는 너도 죽고 나도 죽는다는 점인데요. 이 말이 조금 약간 좀 과격하게 들릴 수는 있지만 그 말을 좀 하고 싶어요. 여러분 혹시 나보다 잘 되는 친구가 있거나 좀 비교의식이 생길 때가 종종 있지 않나요? 저도 그럴 때가 있는데요. 남들은 이만큼 잘 되는데 왜 나는 이것밖에 안 되지? 나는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 왜 결과가 이만치밖에 안 나오지? 라고 좀 자책을 할 때도 있어요. 그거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하-, 느낄 수 있는 감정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결국에는 다 죽습니다. 진짜 우주에 비교를 했을 때 인간이라는 존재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고요. 너도 불쌍한 존재고 나도 불쌍한 존재예요. <laughs> 어떻게 보면 우리 모두 다 불쌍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좀 뭔가 누구를 미워하고 싶거나 뭐 누구를 향해 분노를 표출하고 싶을 때 조금 더 약간 넓은 관점에서 생각을 하면은 진짜 우리 모두 다 불쌍한 존재고 언젠간 우리는 다 죽지 않느냐. 그리고 이게 사람이라는 게 흐름이 있어요. 너가 잘 되는 시기가 있고 내가 잘 되는 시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꽃을 피우는 그런 시간이 다 다르다는 거를 언젠가부터 깨달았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내가 엄청 잘 되던 시기에는 어, 상대방은 그냥 좀 지지부진했던 적이 있었던 것 같고, 상대방이 엄청 잘 될 때는 반대로 내가 지지부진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어떻게 사람이 어, 맨날 맨날 잘 될 수가 있겠어요. 사람마다 자기가 꽃피는 시기가 분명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잘 돼서 떵떵거릴 필요도 없고요. 어, 남이 잘 된다고 해가지고 시무룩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오늘, 오늘을 그냥 충실하게 열심히 살면 되는 거예요. 그걸로 된 것 같아요. 뭐 더 필요한 게 있나? 그게 그냥 잘 사는 인생이 아닌가 싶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바로 투자를 시작한 거라는 건데요. 제가 첫 투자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코로나 시절 때였어요. 코로나 때 너도나도 그때 주식 계좌를 다 트고 뭐 투자를 시작하신 분들이 엄청 많겠죠? 저도 그때 시작을 했는데요. 제가 코로나 때라 여행을 못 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좀 뭔가를 뭐라도 좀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주식에 딱 빠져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투자가 아니라 약간 도박을 했던 것 같은 느낌으로 정말 주식창을 보고 돈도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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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잃어봤어요. 그러고 지금 한 오 년 지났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투자에 대한 나만의 그런 방법? 그런 게 좀 정립이 된 상태인데, 투자는 빨리 시작해 볼수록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잃더라도 빨리 젊은 나이에 잃는 게 낫잖아요. 그리고 그게 정말 좋은 수업료가 될 수 있다면 그 당시에 조금 뭔가 실수를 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내가 노동을 하지 않고도 투자로서 돈이 돈을 벌어주는 시스템을 이해하게 된다면, 이십 대에 그걸 깨닫게 된다면 정말 엄청난 배움이 아닐까 싶더라고요. 그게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비트코인이든 어떤 투자처는 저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거를 뭐 이건 맞고 저건 틀리다라고 말하는 것도 약간 오만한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것이 기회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그릇을 넓혀갈 수 있다면 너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네 번째, 인연은 수시로 변한다는 건데요. 옛날에 이십 대까지만 해도 저는 그 인간관계를 좀 제가 이렇게 쥐고 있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이랑 너무 친하고 좋으니까 그냥 하-, 계속 함께 하고 싶고 이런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삼십 대가 되니까 깨닫게 되더라고요. 이게 음, 친구라는 거는 수시로 변할 수 있고 지금 친하다고 생각하는 존재도 언젠가는 또 아니게 될 수도 있다는 그런 것을 깨닫고 나서부터는 인간관계를 조금 더 약간 오픈된 마인드로 받아주게 되기도 하고 이렇게 흘려보내줄 수도 있게 되더라고요. 그게 비단 인간관계에만 제한되는 얘기는 아니고요. 정말 모든 것에 대해서 뭔가를 집착하는 태도는 그거에 대해서 좀 더 멀어지게 되는 그런 게 좀 있더라, 있더라고요. 인연도 수시로 변하지만 뭐 우리의 상황도 수시로 변하고요. 우리의 어떤 재산도 수시로 변할 수 있고요. 건강도 수시로 변할 수 있습니다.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 모든 상황은 가변적인 존재로밖에 귀결될 수밖에 없고요. 그거를 알고 나면은 오히려 조금 더 마음이 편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사랑이 최고다라는 건데, 제가 어 진짜 그 최근에 책을 하나 읽었는데요. 책에 너무너무 인상 깊은 글귀를 만나가지고 제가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을게요. 그 사진 글귀를. 우리가 어떻게 보면 돈을 버는 것도, 인생을 열심히 살아가는 것도, 건강하고 싶은 것도 다 저는 사랑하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꼭 뭐 남녀 간의 사랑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사람이 최고고 사랑이 최고더라고요. 이 감정은 진짜 어떤 돈과도 맞바꿀 수 없고 건강과도 맞바꿀 수 없고, 그 사랑이라는 어떤 정말 고차원의 것을 깨달은, 깨닫는 사람이 진짜 행복한 거라는 거를 삼십 대 돼서 이제 깨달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 제일 부러운 사람이 사랑이 많은 사람이더라고요. 어떤 정말 역경과 고난이 찾아와도 이 사랑이라는 감정이 내 마음속에 이렇게 있다면 모든 것이 다 이렇게 해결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사랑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시는 분들이라면 제 말이 좀 이해가 될 거예요. 그래서 어떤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아니면 너무나 당연하게 그런 집에서 생활하는 것 자체도 내 마음에 사랑을 담고 보잖아요. 그러면은 그렇게 행복합니다. 내가 살아가고 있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인생의 한 장면 한 장면들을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본다면 그거 진짜 너무 감사한 일이더라고요. 저도 사람인지라 작은 것에 불평불만 할 때도 있지만 조금 더 관조적인 입장에서 이 상황을 바라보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화낼 일도 아니더라고요. 여러분도 꼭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면 너무너무 인생이 편해질 거예요. 완전 치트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십 대가 되기 전에 알아서 너무너무 좋았던 것들을 이야기를 해봤어요. 제 오늘 이야기가 조금 추상적으로 다가왔을 수도 있는데 공감을 하셨다면 꼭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